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금요일인 내일 오전부터 충청 이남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 경기 남부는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남해안과 제주도 많은 곳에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남부지방에 최대 팔십 밀리미터, 경기 남부와 충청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로 예상됩니다. 내일 남해안과 제주도엔 많은 비와 함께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제주 산간을 중심으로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올 수 있어서 안전사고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십칠 도, 대전 십구 도로 시작해 낮에는 서울 이십이 도, 대전 이십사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동해안지방 강릉 아침 기온 십칠 도, 낮 기온은 이십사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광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십구 도로 출발해 낮에는 광주 이십이 도, 대구 이십삼 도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으로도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겠습니다. 주말인 토요일 내륙 지역 곳곳과 영남에 비가 내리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은 중북부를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